안녕하세요. 매쓰보이입니다. 오늘은 로그를 포함한 수열의 합에 관한 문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사십까지 로그 삼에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자, 얘는 뭐 변형해줄 필요는 없고 바로 일부터 사십까지 k에 대입해주면 로그 삼에 로그 삼에 일을 넣어주면 일분의 삼 더하기 이를 넣어주면 삼분의 오 더하기 삼을 넣어주면 오분의 칠이 됩니다. 더하기 마지막 사십을 넣어주면 칠십구분의 팔십일이 되기 때문에 얘는 자, 로그의 곱셈은 진수의 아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로그 삼에 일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칠 곱하기 해서 칠십구분의 팔십일까지. 그러면 삼, 오, 칠부터 칠십구까지. 그러면 일분의 일하고 팔십일만 남기 때문에 얘는 로그 삼에 일분의 팔십일, 팔십일만 남게 되니까 팔십일은 삼의 사승이기 때문에 얘는 로그 삼의 삼의 사승이 돼서 사가 됩니다. 답이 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 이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시그마 k는 이부터 팔까지 로그 로그 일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k의 제곱분의 일을 구하라 했습니다. 어, 조금 지우고 할게요. 그러면 어, 이부터 팔까지 대입해주면 얘는 로그 이를 넣어주면 시그마 아 일단 이 시그마 k부터 팔까지 로그 루트 일 마이너스 k 제곱분의 일을 변형해주면 얘는 시그마 k는 이부터 팔까지 로그, 자, 얘를 통분시켜주면 k의 제곱 루트 k의 제곱분의 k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러면 얘는 시그마 k는 이부터 팔까지 로그 루트, 자, k의 제곱은 k 곱하기 k로, 그리고 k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k 마이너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일로 바꿔주면 이제 그럼 더 간단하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K, K에다 이부터 팔까지 대입해주면 로그, 로그 루트 이를 대입해주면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이 되고 더하기 삼을 넣어주면 루트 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 더하기 로그 사를 넣어주면 루트 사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오가 됩니다. 더하기 마지막 팔을 넣어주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로그의 덧셈은 <laughs> 진수의 곱셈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루트를 연장시켜주고 이렇게 되니까 약분을 시켜줍니다. 삼, 이, 사, 삼, 오부터 팔까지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일하고 팔분의 구만 남기 때문에 이렇게 되니까 십육은 사의 제곱, 구는 삼의 제곱이므로 아, 그러니까 사분의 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답이 로그 사분의 삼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삼백오십팔 번의 일 번입니다. 아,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로그 일 플러스 케이분의 일 나인데 그냥 일 플러스 케이분의 일의 형태는 계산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통분을 해줍니다. 그러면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로그, 자, 통분해주면 케이분의 k 플러스 일로 바꿔주면 훨씬 더 계산이 편리하겠죠? 그러면 케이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차례대로 넣어주면 로그 로그 일을 넣어주면 일분의 이, 이를 넣어주면 이분의 삼, 삼 넣어주면 삼분의 사, 점점점점 해서 마지막 구십구를 넣어주면 로그 구십구분의 백이 됩니다. 맞죠? 그러면 자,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랬죠?
자, 이렇게 구십구분의 백까지 나타내주면 약분을 해줍니다. 이, 삼, 사부터 구십구까지. 그러면 일분의 일하고 백만 남게 되니까 얘는 로그 일분의 백, 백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로그 여기에 상형 먹으니까 십이 숨겨져 있어요. 그러면 얘는 로그, 로그 십에 십의 제곱이니까 답이 이가 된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답이 이가 됐고요. 그 다음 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시그마 케이는 이부터 십까지 구분의 이 플러스 로그 k의 제곱분의 k의 제곱 마이너스 일라 그랬죠? 얘도 똑같이 그냥 이렇게 풀기에는 네, 어렵죠? 그러니까 변형해주면 자, k의 제곱은 k, k 곱하기 k, k제곱 마이너스 일은 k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일. 그러니까 자, 일단 시그마 k는 이부터 십까지 구분의 이는 네, 어, 원래는 구분의 이 곱하기 십인데 k가 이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구분의 이 곱하기 구가 돼서 이가 됩니다. 여기다 플러스, 자, 이 부분 이 부분 구해야겠죠? k, k 이부터 십까지 여기다 대입해주면 로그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더하기 로그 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 더하기 로그 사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오가 됩니다. 더하기 로그 십, 마지막 십, 십 곱하기 십분의 구 곱하기 십일 이렇게 되니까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러면 자, 곱하기 점 마지막 십 곱하기 십분의 구 곱하기 십일입니다. 그 다음에 약분 삼, 이, 사부터 삼, 오부터 십까지 차례대로 약분, 사부터 구까지 약분, 십분의 십이라고 이분의 일만 남게 되니까 얘는 이 플러스 로그 어, 이십분의 십일이 남게 됩니다. 그러면 어, 얘를 지금 여긴 상용 로그죠? 그러니까 지금 간단하게 나타내주려면 이는 로그 십에 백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플러스 로그 십의 이십분의 십일이죠. 플러스. 그러니까 답이 로그 오십오가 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답이 로그 오십오가 되겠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로그가 포함된 시그마를, 시그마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몇 급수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